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융합과학 아홉 번째 시간으로 지구와 달의 운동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것은 어, 지구의 자전입니다. 지구 자전. 그 다음에 어, 간단하게 스텔라리움으로 어, 지구의 자전 현상에 대해서 한번 관찰해보는 시간을 각자 개별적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육십팔 쪽에서 육십구 쪽 간단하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육십구 쪽에는 그림만 나와 있는데 어쨌든 육십팔 쪽부터 육십구 쪽까지 지구의 자전과 공전에 대한 이야기들을 간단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오늘 수업을 하기 전에 용어를 먼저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용어들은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겠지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지구 전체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구의 한 가운데로, 아, 지구의 어, 북극과 남극을 가로지르는 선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여기 요 북극, 남극이라 그러고 이 선과 구십 도인 구십 도로 이렇게 두르는 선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적도라고 합니다. 적도. 이 지역이 이제 적도 지역이죠. 적도로부터 이제 각도를 재고 올라갑니다. 중심으로부터 각도를 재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이런 걸 위도라고 합니다. 위도, 위도. 그 다음에 적도를 기준으로 위쪽 반쪽짜리 구, 이걸 북반구, 아래쪽 반쪽짜리 구, 남쪽에 있는 반쪽짜리 구, 남반구라고 합니다. 그죠? 우리나라는 여기 북반구에, 우리나라는 북반구 중위, 어, 북반구 중위도 지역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북극 극지방, 북극이나 남극, 요 극지방을 고위도 지방, 위도가 높은 지방, 고위도 지방이라 그러고, 고위도 지역. 여기는, 여기는 우리나라에 있는 곳을 중위도 지역, 중위도 지역. 여기 적, 이건 적도 또는 저위도 지역. 용어가 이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기본적으로 알고, 우리가 이제 우리는 주로 북반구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어, 거의 모든 대륙들이, 거의 대부분 대륙들이 이 북반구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북반구를 기준으로 뭔가를 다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남반구에 사는 사람들은 우리하고는 좀 조금 다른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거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오늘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구의 자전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는 요, 이 태양, 태양의 공전 궤도면에 대해서 여기 이쪽에 이제 이쪽 편에 태양이 저 멀리 떨어지는 곳에 태양이 있는 거죠. 요 주변을, 그러니까 여기 태양이 있으면 지구가, 어, 지구의 공전 궤도면이 이렇다고 합시다. 여기서부터 지구가 요렇게 돌아서 또 지구가 도는 변을 완전히 옆에서 바라봤을 때 거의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이게 공전 궤도면인데, 그럼 지구 전, 지구 자체는 이 공전 궤도면에 대해서 요렇게 이십삼 점 오 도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전 궤도면에 대해서 이십삼 점 오 도 지구의 자전축이, 자전축이 기울어진 채로 자전을 합니다. 이 방향으로 이렇게 자전을 합니다. 이렇게 자전. 그러면 여기서도 보면, 그럼 적도가 어디냐? 여기가 북극이고 여기가 남극이니까 적도가 어떻게 되냐면, 적도가 여기, 여기, 여기가 적도죠. 그래서 지구가 자전을 하는데 이 방향으로 자전합니다. 이 방향으로. 음. 아, 여러 번 그려야 되겠다. 이 방향으로 자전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방향을 보니까 여기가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이니까, 그럼 이쪽이 무슨 쪽입니까? 이쪽이 동쪽이죠. 이쪽이 서쪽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구의 자전 방향은 우주에서 이렇게 봤을 때 서에서, 서에서 동으로 자전합니다. 그죠? 서에서 동으로 자전합니다. 그 다음에 요걸 지구 자전 위쪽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북극의 위에서 이렇게 우리 요 지구를 바라보면 이 방향으로 돌죠. 이 방향. 그럼 이 방향은 여기다 그리면 이 방향으로 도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 북극 하늘에서 보면, 그래서 지구를 보면, 보면 반시계 방향, 요렇게 돈다는 거죠. 지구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어, 돌고 있다는. 여기, 여기, 여기서 지구가 여기서 바라봤을 때 요렇게 도니까 음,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러면 남쪽 하늘을 위해서 바라, 남극 하늘을 위해서 바라보면 얘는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도는 겁니까? 어, 요렇게 도는 거니까, 얘 남, 남극 하늘에서 바라보면 이, 여러분 잘 방향이 따라와지나요? 요거, 요거는 좀, 좀 그 요렇게 도는 거죠. 요렇게 시계 방향 도는 겁니다. 그럼 남쪽 하늘에서 바라보면, 남극 하늘에서 바라보면, 남극 하늘에서 바라보면 이건 시계 방향으로 돌고, 그렇죠? 북극 하늘에서 바라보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그래서 어떻게 똑같이 회전하는 거지만, 요렇게 똑같이 이렇게 회전하고 있지만, 여기서 바라보냐 여기서 바라보는 데에서 이쪽은 반시계 방향이지만 이쪽은 이쪽에서 바라보면 시계 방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시계 방향이다 반시계 방향이다를 얘기할 때는 어디서 바라보느냐 이걸 반드시 얘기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북반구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북반구에 있으니까 우리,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는 북극 하늘에서 지구를 바라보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지구 자전 방향은 서에서 동으로 또는 북극 하늘에서 지구를 바라봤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다, 자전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속도는 어느 정도 되냐? 속도는 이게 한 바퀴 도는데 하루 걸리죠. 주기가, 요 주기가, 자전 주기가 이십사 시간입니다. 이십사 시간. 그러면 이동한 거는 삼백육십 도 돌죠. 그럼 삼백육십 도 도니까, 어, 그럼 이십사 시간 동안 삼백육십 도를 도니까, 예, 육, 사, 이십사, 육, 육, 삼십육, 사, 일은 사, 사, 일은 사, 사, 오, 이십. 그래서 한 시간에 십오 도씩, 한 시간에 십오 도씩 자전을 합니다. 그죠? 한 시간에 십오 도씩 자전하니까, 음, 뭐 지구가 이제 여기 있다가 한 시간 후에는, 여기가 한 시간 후에는 요만큼 가 있는 거죠. 여기가 십오 도, 지구 중심으로부터 그러니까 십오 도 위 떨어진 곳에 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십오 도가 있고, 십오 도가 있고, 십오 도가 있고, 이십사 시간 지나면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럼 실제로 이제 요 끝부분에서, 요 끝부분, 여기서의, 어, 속력은 얼마냐, 여기 있는 사람들의 속력은 얼마가 되냐, 그거는 이제 해보면 이게 육천, 반지름 육천사백 킬로미터니까, 그럼 요 지구 둘레의 길이는, 지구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알 하면 이 파이 곱하기 육천사백 킬로미터 되죠. 그럼 이 파이는 삼 점 일사니까, 파이는 삼 점 일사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약 삼이라 그러고, 그냥 이, 삼은 육. 그러면 육 곱하기 육천사백 킬로미터를 몇 시간 동안 도는 거예요. 이게 이 원주 한 바퀴 도는데 몇 시간 걸리냐? 이십사 시간 걸리죠. 이십사 시간. 그럼 육은 육, 육, 사, 이십사. 사, 일은 사, 사, 일은 사 하면 사, 육, 이십사, 천육백. 그래서 약 천육백 킬로미터 per hour. 지구의, 요 지구가 자전하면 요 표면에 있는 사람은 적도, 적도 정도의, 적도에 있는 표면에 있는 사람은 시속 천육백 킬로미터로 회전하게 되는 거죠. 엄청 빠릅니다. 한 시간에 천육백 킬로미터면 진짜 빠른 거죠. 여기 있는 사람도 한 그보다, 여기 있는 사람은 좀 이렇게 도니까 좀 반지름이 자, 요, 거리가 작아지죠. 원주가 작아지죠. 조금 작겠지만 어쨌든 시속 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지금 자전하고 있습니다. 신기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지구, 이 지구 자전에 의한 현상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지구 자전에 의한 현상은, 어, 이, 이겁니다. 대표적으로 이겁니다. 천체의 일주운동이 일어납니다. 일주, 일주운동은 하루를 주기로, 주기로 한 바퀴 도는다. 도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천체가 하루에 하루를 주기로 한 바퀴씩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모든 천체는 동에서 떠서 서로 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자전을 하니까, 그럼 우리 여기서 보는 사람은 다 이쪽 반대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 이거는 흡사 뭐하고 같냐면, 이렇게 어, 버스가 있는데 버스가 이쪽으로 간다. 그럼 나무가 여기 여기에 나무들이 있다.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럼 버스가 이쪽으로 가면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이 볼 때는 나무는 어디로 갑니까? 나무는 이쪽으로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 버스가 움직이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밖에 있는 애들이 움직이죠. 이 버스에 있는 사람은 자기는 정지했고 나무, 나무들이 움직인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지구에 있는 사람이 볼 때는 얘가 자기가 이렇게 가니까 나머지 애들이 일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자기 입장에서는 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모든 천체가 지구에서 바라보는 사람들은 우주에 있는, 우주에 있는 여러 별들, 여기 태양, 태양, 뭐 달, 다 뭐 할 것 없이 어떤 천체라도 다 동에 여기서 이렇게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죠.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고. 그래서 동에서 서로 이렇게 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서 북극에서 바라보면, 북극에서 여기서 하늘을 바라보면 여기서 요렇게 도니까 북극에서 바라보면 이건 무슨 방향입니까? 여기서 여기 있는 사람이 이 하늘을 바라보면 요렇게 돌죠. 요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여기 있는 천체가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렇죠? 이 사람이 바라봤을 때 이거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데 여기서까지 한 시간에 몇 도씩 도는 것처럼 보일까요? 한 시간에 몇 도씩? 십오 도씩. 그렇죠. 한 시간에 십오 도씩 돌겠죠. 지구가 한 시간에 십오 도 자전한다 그랬으니까 이 별도 한 시간에 십오 도씩 도는 것처럼 보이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별이 요만큼 이동했다. 요만큼 이동했다. 근데 요 각도를 한번 재보니까 십오 도 되더라. 십오 도. 십오 도. 그럼 이게 몇 시간 지난 걸까? 한 시간. 삼십 도 지났으면 두 시간 지난 거죠. 그러니까 별이 이동한 각도를 보고 지금 몇 시간 지났다, 우리가 예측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천체 일주운동은 이제 각 지역마다 적도지방, 중위도 지방, 아니 북반구의 중위도 지방입니다. 북극 지방에서 보면 천체 일주운동이 형태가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적도지방에 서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적도지방에 이 사람이 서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이게 자전축이니까 그럼 이 지구가 요렇게 돌고 있죠. 요렇게. 그렇죠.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여기서 적도지방에 있는 사람이 볼 때는 모든 천체는 요렇게 떠서 요렇게 지는 것처럼 보이죠. 자기 머리 위로 이렇게 뭔가 천체들이, 그럼 해도, 여기는 해도 이렇게 떠서 이렇게 지는 거죠. 네. 알겠죠? 그 다음에 중위도 지방에서는, 중위도 지방에서는 어, 여기 와 있으니까 지금 지구 자전축이 이렇고, 어, 중위도 지방은 여기에 사람이 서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모든 천체들이 요, 요렇게 이제 자전을 요렇게 하죠. 요렇게 하니까 천체들은 요렇게 돕니다. 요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중위도 지역에 있는 사람이 볼 때는 요쪽을 보면 북극 쪽을 바라보면 여기에 북극성이 있겠죠. 북극성을 중심으로 요렇게 천체들이 돌고 있고, 북극성 중심으로 이렇게 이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 이 사람 입장, 요 사람 입장에서 바라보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그 다음에 해는 어쨌든 지구 요, 요 지구 요 적도 부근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해가 있습니다. 해나 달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해나 달은 요렇게 떠서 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 동쪽에서 떠서 여기 남쪽이니까 여기가 동, 이쪽 편이 동이고 여기가 서겠죠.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것처럼 이렇게 항상 남쪽 하늘을 지나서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북극지방에 올라가면, 북극지방에 올라가면 <clears throat> 천체들이 요 북극성을 중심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그러면 모든 천체들이 이렇게 돕니다. 그렇죠. 여기 뭐 해, 달, 별들도 다 이렇게 돌겠죠. 어, 다 이렇게 도는 겁니다. 그렇죠. 어, 신기합니다. 북극에 딱 올라가면 모든 것들이 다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우리는 뭔가 이렇게 떠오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옆으로 돌게 된다는 겁니다. 이거 좀 이따 우리 스텔라리움으로 한번 여러분들 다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이거 지구 자전에 의한 효과로 천체 일주운동이라고 했는데, 그럼 천체 일주운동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태양과 달의 일주운동이 있습니다. 이건 겉보기 운동. 실제로는 태양과 달이 지구 주변을 도는 게 아니라 지구가 태양, 태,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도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겉보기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 달의 일주운동에 의해서 낮과 밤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렇죠? 태양, 태양을 바라보고 있으면 여기, 여기에, 여기 태양이 있다. 그럼 여기, 여기는 태양빛이 비치는 곳은 낮인 거고, 태양빛 반대쪽에는 여기는 밤인 거죠. 그래서 지구가 이렇게 도니까 낮에 있던 애가 일로 넘어가면 밤이 되는 거고, 다시 돌아오면 낮이 되는 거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 낮밤이 반복됩니다. 이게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낮밤, 열두 시간은 낮, 열두 시간 밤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태양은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거고, 달도 마찬가지로 동에서 떠서 서로 집니다. 어떤 친구들은 태양이 동에서 떠서 서로 지면 달은 서에서 떠서 동으로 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모든 천체는 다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와, 그 다음에 이 그림은 쌤이 왜 갖고 왔냐면, 와, 이건 너무 깨졌다. 음, 이건 북반구인데, 만약에 남반구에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북반구에 있는 사람은 해가 여기서 떠서 보세요. 여기가 동쪽 하늘이고 여기가 서쪽 하늘입니다. 그러면 해가 이렇게 떠서 이렇게 집니다. 그죠? 이 사람이 바라보는 하늘은 어느 방향입니까? 왜냐면 이쪽이 남, 남쪽 하늘을 바라보죠. 태, 태양이 남쪽 하늘을 지나서 이렇게 서로 집니다. 이 사람이 북극을 바라보면, 북극을 바라보면 해를 볼 수가 없어요. 북극, 여기 이 사람 이쪽을 바라보면 해는 지금 머리 뒤로 넘어가니까. 그래서 우리 항상 북반구에서는 태양이 남쪽 하늘을 향해서 지나가니까 이 햇빛을 잘 받기 위해서는 집을 남향으로 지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게, 이게 남반구로 넘어, 이게 여기 적도니까 남반구로 넘어가게 되면 남반구에 사람이 이렇게 서 있겠죠. 그럼 여기 해가 떠서 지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남쪽 하늘, 이쪽이 남쪽 하늘이죠. 이쪽 남쪽 하늘을 바라보면 해가, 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북쪽, 이 사람들은 이쪽 북쪽 하늘을 봐야 됩니다. 북쪽 하늘을 보면 동에서 떠서 북 하늘을 지나서 서로 떨어지는 거죠. 그럼 이 사람들은 집을 지을 때 어떻게 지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남향으로 짓지만 이 사람들은 북향으로 지어야 햇빛이 잘 드는 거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남반구와 북반구는 좀 이 방향면에 있어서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우리는 북반구에 살고 있으니까 북반구 기준으로 배우니까 남반구 쪽을 생각을 잘 안 해보는데 <clears throat> 이거에 대해서도 이번 시간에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태양과 달의 일주운동이 있었다면 이제는 별의 일주운동이 있습니다. 별의 일주운동은 아까 우리 살펴봤지만 북반구에서는 북극성을 중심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아까 우리 얘기 살펴봤죠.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요 북반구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요 북극성, 여기는 어, 자전축을 끝을 따라보면 여기 북극성 있죠. 북극성을 기준으로 얘들이 요렇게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럼 이렇게 회전한다. 그럼 이게 우리가 여기서 여기 있는 사람이 이렇게 바라봤을 때 이거는 반시계 방향으로. 그럼 북극성이, 북극성이 여기 있으면 이 모든 천체들이, 이 별들이 요렇게 돈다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북극성 중심으로. 그럼 요렇게 돼 있다. 그럼 이게 만약 땅이라고 생각해서 땅. 어, 땅이다. 그럼 여기가, 여기가 북쪽이니까 내가 북한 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오른쪽에 동해 바다가 있죠. 그럼 여기 동쪽이고, 어, 왼쪽에는 중국이 있습니다. 그죠? 북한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렇게 되면, 그죠? 여기에 동해 바다가 있고, 북한 있고, 아니, 중국 있고 북쪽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 예, 요렇게 도니까 동에서 뜨는 거죠. 동에서 떠서 북쪽에 있는 북극성을 중심으로 회전해서 서로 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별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갔다. 그럼 요 각도를 재면 이 각도가 사십오 도다. 있는 별이 이까지 갔다. 사십오 도만큼 지나갔다. 몇 시간 지난 겁니까? 세 시간 지난 거죠. 이렇게 우리가 계산해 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남반구는 어떻겠냐? 남반구는 어떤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남반구는 이따 스텔라리움으로도 한번 보기 바랍니다. 남반구는 이 북극성이었고, 남반구에는 뭐가 있냐면 남십자성이라고 있습니다. 남십자성. 그리고 보통 남십자성이 한가운데 있는 건 아니지만 남십자성 중심으로 뭔가가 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반구에서는 우리, 우리의 북극성과 북극성에 해당되는 게 남십자성입니다. 이따가 스텔라리움으로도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 자전현상에 의해서 지구 자전현상, 특별히 이제 기울어진 자전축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백야 현상과 극야 현상이 있습니다. 백야 현상은 하루 종일 어, 낮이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낮이 지속되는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극야 현상은 이십사 시간 내내 밤이 지속되는 현상입니다. 이건 지금 한낮, 원래는 한낮이어야 되는데 밤 어둡기 때문에 이게 다 불을 켜놓고 있는 거죠. 다 불을 켜놓고 있어요. 그럼 이십사 시간 내내 밤인 거고 이십사 시간 내내 낮인 것입니다. 보통 이거는 고위도 지방, 고위도 지방에서 일어난 일인데 이 백야 현상과 극야 현상은 왜 일어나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하얀색 선이 자전축입니다. 자전축이고 지금 요쪽이, 요쪽 면이 지금 여기가 태양이 있는 거죠. 태양이. 태양이 이쪽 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빛을 받은 곳은 이렇게 환하게 빛나는 거고, 태양빛을 받지 않은 곳은 검게 지금 밤이 된 것입니다. 여기 지금 우리나라가 있죠. 여기. 여기 우리나라가 있습니다. 그럼 지구가 요렇게 자, 아, 지구는 지금 저, 여기가 적도 지방이니까 지구는 요렇게 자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가 요렇게 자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구는 지금 요렇게 자전하고 있는 거죠.
이 방향으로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이제 저녁이 되었고 지금 여기 이렇게 지나가면서 우리나라가 여기 있으니까 요렇게 지나가면서 이제 밤을 맞이하겠죠. 밤이 되겠죠. 그 밤이 됐다. 여기 보니까 밤이 짧네. 밤이 엄청 짧고 낮이 엄청 긴 하지네, 하지. 여름철이에요, 여름철. 그렇죠? 어. 그래서 태양 쪽, 태양 쪽으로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으면 이때 이제 우리가 여름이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여기는 밤이 짧고 낮이 긴 때가 됐습니다. 그럼 이때 보면 지구, 지구 여기는, 여기 있는 애들은 요렇게 도니까 요렇게 돕니다. 요렇게. 여기 있는 애들 요렇게 돕니다. 그럼 여기 이 지역 보세요. 이 지역은 요렇게 가서 요렇게 도는 거죠. 그럼 이거는 절대 밤 지역으로 넘어가질 않는 거죠. 여기는 항상 낮입니다. 여기도 요까지는 항상 낮인 거죠. 요 지역까지는 늘 낮인 거죠. 여기 있는 지역은, 이 지역은 이렇게 갔다가 여기 잠깐 밤 지났다가 그 다음에 다시 계속 낮입니다. 여기 잠깐 밤 지났다 계속 낮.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가 바로 백야 현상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낮인 거죠. 해가 그냥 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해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네. 그럼 여기는 지금 요 지역은 보세요. 요 지역. 요 지역은 요 지역은 계속 밤인 지역이죠. 여기는 요렇게 어, 이렇게 되니까 계속 요 지역을 지니까 여기는 극야 현상이 일어납니다. 극야. 그럼 여기는 백야가 일어나고. 알겠죠? 그래서 이게 기울어진 자전축 때문에 극야와 백야 현상이 나타납니다. 만약에 자전축이 기울어지지 않았다면 극야, 백야는 안 나타나겠죠. 모든 곳이 이제 낮밤이 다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극지방에 가면 극야, 백야가 생깁니다. 이게 만약에 지구 자전축이 이제 반대로 기울어지게 되면 태양이 이제 이쪽에 위치하게 되면 극야, 백야가 바뀌게 되겠죠. 북극이 이제 극야, 남, 남극이 백야가 되는 거죠. 신기하죠? 이런 것도 한번 스텔라리움으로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스텔라리움으로 여러분들 이제 관찰해 볼 건데 뭘 관찰하냐면 북극 지방에서 그 다음에 핀란드 헬싱키 이런 거는 그 지역에서 좀 고위도 지방입니다. 그다음 서울에서, 그다음에 적도에서, 호주 시드니에서, 남극에서 이 천체들이 어떻게 운동하는지, 그래서 동쪽 한번 보고 남쪽 한번 보고 서쪽을 한번 보는 거예요. 북쪽도 한번 보고. 알겠죠? 그래서 이걸 한번 살펴보고 쌤이 예시로 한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걸 보고 여러분들 나머지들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오늘은 개별 활동으로 스텔라리움 관찰하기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구와 달의 운동 두 번째 시간으로 지구의 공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